어씨 깜짝이야. 근데 어우씨 이제 그림자 새끼 때문에 놀랬네. 아, 유하 유하 안녕하십니까. 이브라는 공포 쯔꾸르 게임이고요. 기왕 할 거 캠 켜가지고 마스크 끼고 뭐 이렇게 이쁜 옷 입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 내려간 소리 뭐야 이거. 근데 한낮의 회색빛 하늘 아래 이브와 그녀의 부모님은 미술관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오 뭐야, 그래픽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? 얘 눈깔이 왜 이래? 렌즈 낀 거야 아니면 뭐야? 얘 눈이 파랗네? 먼저 보고 있겠다고? 같이 들어가지. 어 뭐야, 한 대 피우고 올까? 어서오세요 게르테나의 세계. 오늘은 땡땡땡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려워서 읽을 수 없는 글자가 있어. 아, 애가 어려가지고. 오, 무서운 거 없는데 아직까지는? 뭐야, 우리 엄마 아빠 어디 갔어? 엄마 아빠 어디 갔어? 엄마 아빠 없어졌는데? 엄마! 한 대 피고 올까? 조정석. 3층은 휴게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휴게실로 갔나? 알록달록한 거 갖고 싶어. 혼날 거야. 재미없어. 안돼. 치사해. 쌍년이 그냥. 엄마 화장실 갔나? 땡땡의 세계. 씨발. 세이브! 왜 안 되는데 이거 세이브 어떻게 한 거예요? 방장 문 열어! 깜놀 하나라도 없애야 돼. 아, 씨발. 한 대 피고 올까? 어? <laughs> 방장 문 열어! 쌍년아, 울지마. 고양이가 좀 울 수도 있다고? 내가 좀 울 것 같다. 미안한데. 답은 여긴데? 이거 파란 거 뭐냐? <laughs> 아, 심해로 가자고. 자, 도계자. 숨 참고 러브 다이브. 자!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다. 아까 봤을 때 아버지가 파란색이었고 엄마가 빨간색이었거든요? 길을 고르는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와, 너 너무 반갑다, 야. 꽃병이 있다. 가져가야지. 아, 좆됐다.
까꿍.
아. 와. 모서리 주의. 어, 바퀴벌레 있다. 연연아, 난 그림 좋아해. 내 그림 보고 싶지 않으면 좀 멀리 떨어져 있어. 네 그림 어디 있는데? 개미가 어디로 가야 되는데? <laughs> 오씨, 오씨, 나 죽는 개미다. 이러면 간다, 이러면 간다. 길 막아, 길을 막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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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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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, 손 조심해야 되는데, 손? 병신 새끼 내가 알려줘도.
어? 아, 뗄 수 있구나. 개미야. 아, 그거 내 그림. 역시 멋있어. 빤. 아, 그냥 빤히 쳐다보는 거야? 아씨, 깜짝이야. 아씨, 진짜. 잠겨있다는데? 이거 어떻게 넘어가? 아, 나 혹시나 했는데. 개미야, 내가 일부러 밟으려고 밟은 건 아니야. 야, 미안하다. 내가 죽였다니. 살아있어요, 잘. 이거 봐. 잘 살아있잖아.
이 새끼.
벅벅. 아, 그냥 가져가도 될까? 머리 생길 거지, 니. 나 주우면은. 쌍년아, 주자마자 바로 도망가야지. 무빙. 오, 안 되는데. 여기 쪼쪼쪼쪼쪼쪼쪼쪼쪼. 붕신? 오고 싶냐? 죽여버릴라 그냥. 고양이 생선을 가져가면 안 좋지 않을까? 물고기, 아, 구멍이 나 있다고? 저기 국민체조하는 친구 있는데? 오, 좆됐다. 어디로 가야 되냐. 뭔가 체조를 하고. 아, 놀래, 이거 놀란 거 아님? 와, 겐또다. 이거 어떻게 되냐? Let's get it! 와, 휴. 어, 다 찾았는데 왜 까봐? 오야, 이거 트위치 코리아 나는 이런 거 한 거 누구냐? 이거 하라는 사람 누구냐? 자객. 오야, 여기 있다. 물고기 머리. <laughs> 저쪽에 몸이 있는데 저기 빛나는 상자들이 뭐야 근데? 이름 뭐더라? 구데타만가 한 사람 뭐 한 사람이냐? 와, 이거 뭐냐 이거? 이거 뭐 있는데? 어? 우리 상자를 밟고 올라가면 안 될까? 와, 진짜 욕하고 싶다. 이년아, 이게 의자라고. 네가 봤을 때 이게 의자냐? 다리 하나만 하이힐을 신고 있지 않다. 하이힐을 찾아줘야 되네. 여기 있다, 하이힐. 그치. 자, 신어. 기가 막히지? <laughs> 딱 서. 얌찌. 들어가자. 오. 놀란 거 아닙니다 이거. <laughs> 야하! 존잘남 얻었다. 밀실의 남자와 여자가 단둘이? 오야. 내가 더 잘생겼다고요? 머리 좀 만져야겠는데 그러면은? 오호라니.